하! 딥 다크 페스티벌. 자, 오늘 컨텐츠는 딥 다크 페스티벌. 이 컨텐츠 같은 경우에는 deep dark한 음원들을 가지고 평가를 하며 가장 깊고 어두운 사람이 누구인지를 밝혀내는 그런 컨텐츠입니다. 그럼 과연 어떤 컨텐츠일지 저와 함께 달려보도록 시작합시다. 오늘의 심사위원으로 초청되신 나름대로 깊고 어둡다고 평가되고 있는 부시 대통령님이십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자, 그러면 본인이 생각하는 딥 다크의 명작은 뭐가 있습니까?
제가 볼 때는 원톱은 베토반이에요.
자, 그럼 부시 대통령님이 평가하는 베토반이라는 노래를 다 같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야, 이거 대단한데요?
만든 사람이 천재예요.
자, 지금부터 우리 시청자들이 만든 딥 다크 페스티벌의 작품들을 같이 보도록 합시다. 아구가 오늘 우승하는 사람에게 치킨 한 마리를 드릴 예정이에요. Faster Than Light를 만드셨는데, 자, 들어보죠. 오. 자, 부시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번 노래?
잘 만드시긴 했는데 조미료가 약간 부족한 느낌이 있고요.
아, 조미료가 좀 부족하다.
예.
알겠습니다. 그 다음 참가자분의 곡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갓 반. <laughs> I'm like you. 이야, 잘 들었습니다. 하이라이트 부분이 퀄리티가 상당한데요? 부시 대통령이 어떻게 들으셨나요?
저 가사랑 화음을 같이 넣는 게 되게 힘들어요.
네.
되게 자연스럽게 잘 넣으셨어요. 저는 팔 점 드릴게요.
아구는 유갓반 육 점 주겠습니다. 저는 아직 만족을 제대로 못했거든요. 자, 그 다음 분의 노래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슈퍼카즈야의 테마 Deep Dark Edition. 이 사람 위험한데? <laughs> 이번 작품 어떻게 생각하시죠?
보통 붕탁물에 신음소리를 쓰면 뭐 아 라거나 그런 걸 쓰는데 저렇게 안쪽에서 흘러나오는 신음은 잘 안 쓰거든요. 그거를 굳이 넣었다는 건 이제 다 본 거예요. 다만 아쉽게도 이거는 반복 구간이 너무 길어서 그 부분이 좀 아쉽네요. 칠 점 하죠.
아, 부시 칠 점. 자, 제 점수는 육 점입니다. 자, 그럼 스타의 붕탁을 싸셔 드셔보세요. 이거 한번 봅시다.
저는 이거에 높은 점수를 주고 싶은 이유가 있어요. 이분은 거의 아카펠라로 만들었습니다. 말 그대로 뻑카펠라. 그리고 중간에 우효 들어간 거는 저에 대한 그런 딥 다크함까지 보여줬어요.
솔직히 우효 들어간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마이너스라서 약간 좀 깨네요. 저는 오 점 드리겠습니다.
오 점. 저는 칠 점 드리겠습니다. 다음 곡을 살펴보도록 합시다. 반닥맨 십일 블럭맨. <laughs> 이분 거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자, 어디 한번 들어봅시다. 와, 와, 이분 거는 진짜 어마어마한데? 이건 작곡가잖아! <laughs> 진짜 이건 대박이다.
완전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
이거는 너무 잘 만들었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번 거?
아니 이렇다니까. 아니 이게 어디서 나온 거야 이 사람들 다시. <laughs> 구 점 드리겠습니다.
아, 저도 구 점 드리겠습니다. 음악 속에도 정성이 들어있지만 <laughs> 저 우측 상단에 반다콤이 보이십니까? 블럭맨이에요. 그 다음 참가자분 걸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야, 이것도 근데 진짜 잘 만들었습니다. 기승전결이 있어요, 노래. 초반에는 그냥 부드럽게 속삭이는 듯한 느낌으로 가다가 나중에는 하이라이트 때는 빵빵 때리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자, 부시님 몇 점 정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육 점만 드리겠습니다.
아, 저도 이거는 그냥 평이하게 넘사벽으로 잘 만들었다는 느낌이 없기 때문에 저도 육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노래 붕탁 오브 나이츠입니다. 개저컬이잖아. <laughs> 뭐 이렇게 끊기는 소리가 들리냐?
야 씨. <laughs>
자, 여기까지입니다. 충격적입니다. 여태까지 이런 음악은 처음이에요.
굉장히 혼란스럽네요. 저는 오 점 드리겠습니다.
저 팔 점 드리겠습니다. 야, 진짜 이분 충격적이었습니다.
야, 이-
자, 그 다음 인생의 회전 목마. 이름이 심오한데요? 와, 이거 굉장히 애절하고 굉장히 감동적인 느낌인데요?
울려 퍼지네요, 퍽 소리가.
반다콤으로 감동시킬 수가 있다니.
칠 점 드리겠습니다.
야, 부시님 칠 점. 저는 팔 점 드리겠습니다. 어우, 이거 충격적이네요. 애절했습니다. 자, 그럼 유희양 주다이 테마로 들어갑시다. 음악 시작합니다. 푸시님 어떻게 들으셨나요?
굉장히 담백하게 들은 것 같아요. 되게 좋은데 저는 육 점 드리겠습니다.
그죠, 그죠. <laughs> 좋다면서 점수가 왜 그래요? 솔직히 곡 선정은 나쁘지 않았다고 봅니다. 자, 칠 점 드리겠습니다. 그냥 무난스하죠? 다음 곡입니다.
무난했죠.
하이눈 반다크홈 들어보죠.
엉덩이 때리는 소리가 이게 다양한 소리가 있는데 그거를 이제 그 낮게 쓰고 높게 쓰고 뭐 이런 게 약간 좀 있어요.
맞아요.
딱 들을 때 기분 좋게끔 들어오더라고요, 귀에.
맞아요. 자, 하이눈 반다크홈. 이거는 몇 점이죠?
팔 점 드리겠습니다.
팔 점. 저는 구 점 드리겠습니다. 야, 정말 명작이네요. 자, 그 다음 노래 붕탁세상 수행자 제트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알겠죠? 이만 <laughs> 소스가 많이 들어갔다는 소리입니다. 예, 노가다를 상당히 많이 했어요, 일단. 근데 약간 음이 좀 끊기는 음이 되게 많이 들어갔다고 해야 되나? 약간 좀 시원하지 못하다, 이런 평을 받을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부시님,
저는 팔 점 드리겠습니다. <laughs>
저는 한 육 점 드리겠습니다. 자, 잘 들었고요. 다음 노래로 가도록 하죠. 붕탁 헥사곤. <laughs> 아니, 개참시네. <laughs> 저거 우 하는 거는 어디 소스야? <laughs> 와. 야, 이거 너무 신선하고 참신합니다. 자기의 플레이어블 게임을 이렇게 붕탁으로 만들다니.
육 점 드리겠습니다.
아니, 이거 너무 참신하지 않아요? 저는 구 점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 시바마타. 아, 잠깐만요. 원곡 좀 듣고 갑시다. 원곡 너무 궁금해요.
뭐야 이거?
원곡도 심상치 않은데?
많이 공들이신 건 맞는데 너무 혼란스러워요.
네.
들어간 게 어느 부분에 악센트가 들어간지 모르겠어서
저도 정신이 대략 혼미했어요. 어우, 이거는 모르겠습니다. 일단 자, 부시님 점수 육 점.
육 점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거는 정성이 좀 있기 때문에 칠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그 다음 보이즈톡 <laughs> 벨소리. 어, 짧네요. 한번 들어봅시다. 이거 진짜 써도 되겠는데? 자, 부시님 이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딱 짧고 강하게 게다가 실용성까지 있어서
예. <laughs> 맞아요. 실용성이 있어요, 이거는.
구 점 드리겠습니다.
자, 저도 팔 점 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비하인드 스토리가 좀 있어요. 이거 제 편집자가 만든 겁니다. 자, 이거 충격적입니다. 자, 보이즈톡 잘 들었고요. 다음 노래 뻑캣. 아, 시작이 좋아요. 오늘 처음이죠, 이렇게 시작하는 거.
버켓 인트로부터 끝까지 기승전결 완벽하고요. 어우, 좋습니다. 자, 부시님 어떻게 들었나요?
중간에 반다크홈 얼굴이 이렇게 확대가 되더라고요. 디테일까지 신경을 쓰셨구나 싶어서 팔 점 드리겠습니다.
아, 연출까지 좋았다. 자, 저는 팔 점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Only For You입니다. 이거는 디제이 맥스 노래죠? <laughs> 아니, <laughs> 저거 뒤에 외치는 거 개쩐다.
제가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이에요.
자, 저도 이제 Only For You란 노래를 정말 디제이 맥스에서 좋아하는 편인데 중간에 리듬 게임 하는 줄 알았어요. <laughs> 개짤집니다.
칠 점 드리겠습니다.
자, 저도 칠 점 드리겠습니다.
예.
Only For You 칠십칠. 자, 그럼 마지막 곡입니다. Way Back Home.
Dark fantasy. Fantasy.
아니, 왜 이분 거는 뻑이 막 귀를 때리지? 아니, 뭘까요?
Dark fantasy.
도입부 한 번만 다시 들어보겠습니다. 이거 봐요. 귀를 때린다니까? 자, 일단 잘 들었습니다. Way Back Home. 부시 대통령님이 어떻게 들으셨나요?
팔 점 정도 드리려고 했는데 댓글을 보세요.
네.
감점입니다. 반다크 홈의 홈은 집이 아니에요.
<laughs> 맞아요.
육 점 드리겠습니다.
아, 그쵸. 이거는 점수 깎일만 합니다. 자, 저는 그래도 음악적인 가치를 보고 팔 점 드리겠습니다. Way Back Home까지 노래를 모두 들어봤는데, 자, 오늘의 딥 다크 페스티벌 대망의 우승자는 바로 블록맨 제이엑스님이 받게 되었습니다. 우!
축하드립니다.
자, 오늘의 딥 다크 페스티벌 블록맨을 만드신 제이엑스님이 우승을 하게 되셨는데 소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캬, 내 파워가 이렇게 인정을 받다니. <laughs> 이 정도면 진짜 붕탁 마스터 인정합니다. 자, 딥 다크 페스티벌 오늘 심사위원 부시 대통령님과 함께 봤는데요. 다음에는 어떤 페스티벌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오늘 페스티벌을 정말 재밌게 즐기면서 끝이 난 것 같습니다. 그럼 정말 재밌었고요. 다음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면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아바입니다.